자, 성주꿀입니다. 꿀참외, 꿀참외, 시험장 얼마 드립니다.
그래요?
자, 만다라 밀밥 참외야. 딸기 1kg가 8,000원씩.
안녕하세요.
오셨네.
<laughs> 송양, 예.
표고 좋은 거 드릴게요.
좋아요.
응. 사장님 약속 지켜서 왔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오늘 그렇게 안 되는 장날이에요.
왜요?
사람들이 다니긴 많이 다니는데 안 사.
예.
표고 10,000원이에요, 사장님.
아, 그래요? 오늘 뭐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요.
네.
많이 나갈 겁니다.
응? 이거 어디 거라고요? 태백 내가 맨날 농사 져갖고 오자.
표가 좋아요, 보니까.
이렇게 물 주었고 이것도 조금 몇 개 더 넣었어요.
표가 크네요. 생각보다 작은 거보다 커.
아, 통통해. 예.
많이 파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마늘 얼마요?
야채들 많이 사시네.
이거
내가 장사해, 내가 장사해. 이거 18,000원. 어? 왜 그래?
고추 얼마요?
2,000원.
고추 2,000원이면 싸다.
깻잎 진짜 싸. 얼마예요? 오이 얼마예요? 오이?
맞아.
이런 게 왔어.
그럼 달아드릴게요.
이거 미삼이 뭐예요?
인삼이에요.
야, 인삼을 미삼이라고 하는 거야, 작은 걸?
아이고, 예.
아니 진짜 이거 종자산
종자삼.
아, 종자삼.
하고 남은 거, 종자 하고 남은 거.
맛있어요. 튀겨도 맛있고 샐러드로도 먹고 초장에다가 뿌려서 찍어서 먹기도 하고.
그렇지.
네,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그렇구나, 이거.
아, 이거 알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많이 파세요.
지난장에는 안 오셨더라고.
네, 그래서.
예.
와, 이거 모종이 많이 나왔네. 봄철이라. 모종이 엄청나게 나왔네. 옥수수 땅콩 모종, 고추 모종, 홍배추, 오이, 노각, 토마토,
또 가가 또 헛걸음하게 하지 말이.
이렇게 모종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다다기 오이, 토마토.
뭐 드릴까요? 뭐?
쪽파예요, 이거?
대파입니다.
대파.
잠깐만요. 비어있는 게서 한 줄 더 드릴게요.
저거 아니야?
대파. 이 정도도 양 많은 거네. 아, 모종이 많이 나왔네요.
지금 뭐죠? 이제 뭐 조금 일찍인데, 조금 일찍인데.
예. 아, 지금 이른 거예요?
예.
네.
사이다.
잠깐만 담아드릴게요.
사장님 호박 가져갈 거나.
모종이 뭐.
이거 어차피 잎은 다 마르거든. 밭에 심으면 이게 싼 5,000원이면 엄청 싼 거야. 이거 9,000원씩이야. 이게 봉지 넣어가지고 사장님 있는 줄 몰랐어. 그래갖고 이거 다 9,000원인데 5,000원에 판다네. 어차피 이거 밭에 가면 예, 위에는 다 죽잖아.
고구마요, 고구마?
그럼 5,000원 주고 이거 사가는 게 영이.
고구마 한 다발에 5,000원.
괜찮아.
고구마 빨리 심는 것 같은데, 이거? 모종이 뭐 종류가 엄청나게 많네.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sweet escape, a lovely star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칼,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톡, 낫, 예, 이제 눈번개가 왔으니까 이렇게 농기구가 많습니다. 또 셋이랑 호미, 아무래도 동해안이라 바다 가까우니까 다 생선이 이렇게 많습니다.
하나 드려볼까요? 두 개 드려? 두 개. 걸로 드렸어요.
골뱅이 한 바구니에 10,000원. 가자미 박스에 20,000원. 홍게가 10,000원입니다. 뭐 해산물이 엄청나게 많네요.
네, 알땅꼬리 사러 오셔.
2만 원이요. 내가 더 싸요 지금요 그게.
엄청나게 많네요 생선이.
파프리카도 4개 5,000원.
신랑이 있잖아.
예. 그냥 냉장고 3일은 괜찮아. 3일
종이에 다 싸드리니까.
사가사 사가사 거다리가 무지 많은 가지 사가사 많은 가지 가서.
마늘 안 안 다리 거래 아무튼.
예, 장터 먹거리.
족발이 10,000원이요.
족발이 10,000원.
장이 아예 안 없습니다.
그 뒤에 보면 나와 있을 텐데 뭐. 아, 그냥 알로.
없는 게 없네, 뭐.
송이를 하나
오이.
3,000원.
이 씨앗.
그래가지고 달아놨다가.